신경치료를 하면 치아가 죽는 건가요? 이빨이 아프거나 뭐 부러지거나 아니면 금이 가거나 이래서 너무 아픈 경우에 우리가 치과를 가면 신경치료를 하잖아요. 충치가 굉장히 깊어서 신경까지 충치 세균이 이완이 됐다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하는데, 신경치료를 한 치아는, 신경치료를 한 이빨은 죽은 이빨인가요? 뭐 혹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치아 색상이 뭐 나중에 시간이 오래되면 이제 뭐 어둡게 변한다거나, 아니면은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 치아를 씌워놨더니 뿌리 끝이 검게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두운 색깔이 비쳐나온다거나, 이제 환자분들이 오셔서 신경치료를 한 치아는 치아가 죽은 건가요? 라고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 정답은, 보통 신경치료라는 것 자체가요, 신경은 이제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이거든요. 치아 내부 안쪽에 이렇게 어느 한 일정한 포션을 유지하면서 크기가 이렇게 유지가 되는데, 이 신경이라고 하는 거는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퇴축합니다. 뭐 논문상에나 이렇게 저널상에는 그게 일 년에 일 퍼센트 정도씩 줄어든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더 빨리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더 적게 되시는 분도 있는데, 그 신경치료를 하게 되는 이유가 대부분 충치가 너무 깊어서 아파서 잠을 못 잔다거나, 아니면 치아가 뭐 부러졌다거나, 치아에 금이 갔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 신경이 노출됐다거나 이래서 이제 신경치료를 보통 하잖아요. 근데 신경치료를 했을 때 이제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신경치료를 하면 신경을 다 제거하면 이 치아는 죽은 치아인가요? 라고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신경치료를 하고 나면 대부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색깔이 좀 어두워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신경치료를 한다고 해서 죽는다, 이거는 약간의 좀 어폐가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치아라는 거는요, 영양 공급을 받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살아있다는 거는 어떤 영양 공급을 받아서 그게 기능을 하는, 이제 활동을 하는 거는 살아있다라고 하는데, 생리학적으로 이 치아는요, 영양 공급을 보통 한 세 가지 방향에서 다 받거든요. 가령 치아 같은 경우에는 뿌리 끝에서 올라오는 혈관을 통해서 영양 공급을 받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신, 치아 안으로 들어오는 그 신경 내부에, 신경 내부에 들어오는 혈액을 통해서 영양 공급을 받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치아 외부에, 치아 외부에 치주인대 주위의 그 혈관들을 통해서 그 영양 공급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영양 공급을 이렇게 뭐 보통 한 세 가지 부분에서 이렇게 영양 공급을 받는데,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어느 게 더 영양 공급을 많이 해주고 하는 거는 뭐 사람마다도 다를 거고 환경마다도 다르기 때문에 뭐라 딱히 얘기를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신경치료라는 것 자체는 신경을 통해서 들어오는 영양 공급을 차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뿌리 끝에서 들어오는 혈관이라든지 아니면 치아 주위에 있는 치주인대 주위에 있는 혈관들에서 영양공급을 받는 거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했다고 해서 우리가 죽은 치아라고 보는 거는 약간의 오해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신경치료를 할 때 신경을 죽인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긴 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표현이고요. 신경치료를 한다고 해서 치아가 죽는 건 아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